음식물 쓰레기에 끝내는 혁신. 사용자 후기로 증명된 완벽한 선택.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키친아트 음식물 처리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사 리터 대용량으로 디자인도 깔끔하고 고온건조 분쇄 방식 덕분에 음식물이 잘 갈려서 너무 편해. 특히 소음 걱정 없이 밤에도 사용할 수 있어 좋더라고. 원터치 방식이라 사용 후 바스켓만 떼면 끝. 자동 세척 기능도 있어서 관리가 쉬워. 가격 대비 가성비 최고라 강력 추천해. 이제 음식물 처리 걱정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아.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레볼루션 실버 음식물 처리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설치하고 나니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스트레스가 사라졌어. 페달 스위치로 간편하게 작동하고 스테인리스 재질 덕분에 내구성도 뛰어나. 주방에서 바로 분쇄하니까 냄새 걱정도 없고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어 완전 대박임. 소음도 생각보다 낮아서 전혀 부담 없고 설치도 간단해. 이제는 음식물 쓰레기 버리러 나갈 필요가 없어. 삶의 질이 확 올라갔어. 가격은 조금 비싸지만 그만한 가치가 충분하니깐 꼭 한번 써보길 추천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